아침을 여는 말씀. 아침을 여는 말씀, 오늘 이 시간은 대연교회 전승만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일터로 향하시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더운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께는 하나님께서 시원한 바람을 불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 여러분 예전에 학교 다니실 때 과학 시간에 소리굽쇠 진동 실험 하신 거 기억나세요? 아, 두 개의 소리굽쇠를 놓고 고무망치로 한쪽의 소리굽쇠를 치면 아, 소리굽쇠가 진동을 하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소리굽쇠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다른 소리굽쇠까지 똑같이 진동을 합니다. 아, 더 신기한 거는 원래 망치로 친 소리굽쇠를 손으로 잡아 진동을 멈추어도 다른 소리굽쇠는 계속 진동을 합니다. 심지어 두 소리굽쇠의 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놓아도 진동이 전달됩니다. 아, 이것을 공명현상이라고 하죠. 공명현상이란 모든 물체에 각각의 고유한 진동수가 있는데 그 고유의 진동수가 일치할 때 함께 울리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한 전자제품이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쯤은 다 있는 전자레인지입니다. 영어로 microwave라고 하지요. 어, 전자레인지의 원리는 물의 진동수와 같은 전자파동, 즉 웨이브를 일으켜 음식에 담긴 수분이 공명현상으로 함께 진동을 하면서 음식을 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우려면 반드시 수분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 부흥의 두 가지 원리가 나옵니다. 이 말씀을 읽어드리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이 말씀에 따르면 부흥의 첫 번째 원리는 성령의 위로라는 표현에서 볼 수 있듯이 부흥을 이끄시고 주도하시는 분은 오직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부흥의 두 번째 원리는 부흥을 이끄시는 성령님의 진동에 함께 공명하는 사람들의 역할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께서 부흥의 진동을 일으키실 때 그 진동에 공명하여 인간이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성령님께서 부흥의 진동을 일으키실 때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성령님의 진동과 함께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성령의 진동이 사람들을 뛰어넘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그리고 이방인의 도시 안디옥까지 움직이게 했습니다. 즉, 그동안 지리와 경계의 틀에 갇혀 움직이지 않던 사람들이 성령님의 움직임에 공명을 이루어 지리와 경계를 뛰어넘어 움직인 것입니다. 최근에 정말 오랜만에 부엌에서 녹이 쓴 물건을 어, 보았습니다. 요즘 제품들이 질이 좋아져서 웬만하면 녹이 슬지 않는데 녹이 쓴 제품을 어, 보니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보면 녹이 쓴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마도 가장 주된 이유는 사용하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녹이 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 어머님 말씀에 따르면 외조부님께서 늘 하셨던 말씀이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 닳아서 없어져야지 사용하지 않고 녹이 슬어 버려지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답니다. 사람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의 진동과 함께 움직이지 않으면 녹이 슬게 되고 녹슨 물건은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가 부흥의 진동에 공명하여 움직일 때 그들의 공명을 가로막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신앙 전통이었던 할례였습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의 증표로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신앙 고백적인 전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할례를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이방 땅으로 전해지면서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서 이 할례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아, 그 당시 할례에 익숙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려면 당연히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초대교회는 이 문제로 심각한 내홍을 겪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도록 강력한 부흥의 진동을 일으켜 주셨는데 전통과 관습이 그 진동을 가로막은 것입니다. 그 저항은 매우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문제로 인해 분노하여 갈라디아서를 쓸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초대교회는 교회의 회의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않는다는 결정을 내리기는 했지만 현실에서 그 법이 실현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요즘 불교계에서는 포교를 위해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번뇌 퇴치 불교 박람회를 개최했는데 수많은 젊은이들이 몰려들어 성황을 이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템플스테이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도 했는데요. 최근에는 템플스테이를 넘어 댕플스테이까지 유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댕플스테이 들어보셨습니까? 댕플스테이란 애완동물과 함께하는 템플스테이를 말합니다. 요즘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적 상황을 반영한 프로그램이죠. 여러분, 댕플스테이를 하면 애완동물들이 조용한 사찰을 시끄럽게 할 텐데 불교계는 과감하게 그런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날에도 성령님께서 부흥의 진동을 일으키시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부흥의 진동이 계속되려면 그 진동에 함께 공명하는 사람이, 교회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마다 여름 행사가 한창인데요. 주일학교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아십니까? 영국이 산업혁명으로 인해 실직자가 늘고 가정이 붕괴되어 어린이들이 길거리로 내몰려 범죄에 노출되고 인권이 유린당하고 있을 때 그런 모습을 안타깝게 여긴 한 신문사 편집 기자였던 로버트 레이크스가 그 아이들을 교회로 데리고 가서 먹이고 입히고 가르치면서 오늘날의 주일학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영국 교회마다 주일학교가 부흥하게 되었던 것이죠. 로버트 레이크스는 성령님께서 부흥의 진동을 일으키셨을 때 그 진동에 공명하여 어린아이들을 살려내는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성령님께서 부흥의 진동을 일으키실 때 로버트 레이크스처럼 공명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전통과 고집으로 이방인들의 할례를 주장했던 전통주의자들처럼 그 공명을 가로막고 계십니까? 제가 부산에 온 지 십 년이 되었는데요. 정말 온 몸으로 성령님의 진동에 공명하는 목사가 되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진동이 여러분들의 교회를 흔들 때 여러분들의 교회와 온 성도들이 공명하여 성령님으로부터 시작된 부흥의 진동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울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아무 감정 없는 쇠 굽소리도 진동합니다.
아침을 여는 말씀. 지금까지 부산시 남구 진남로에 위치한 대연교회 전승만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를 원하시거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오일 육이팔 이이육공 대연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공오일 칠팔공 이팔이팔 부산극동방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을 여는 말씀 오늘 이 시간을 마칩니다.